점심시간인데 뭐 아직도 작업을 하네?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안전. 어저께 내가 다 정리한 거야. 잘했지? 엄청 너저분했는데 내가 해냈어. 음, 여기는 연수원 타임. 좋아, 이 층도 한번 보여줄게. 열문 집은 내가 지어줄 거야. 내가. 누가? 바로 내가. Longing for you. Longing 그리움. Waiting for you. 여기도 중국 사람 많아. 안녕하세요.
예.
무슨 작업이에요?
아, 이게 잘못돼가지고 조금
어, 하자가 발생했구나.
좀
아유, 혹시라도 주, 중, 중국 분이실까봐.
예?
중국 분이실까봐. 중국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요즘에.
예?
중국 사람, 현장에 중국 사람 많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중국 사람인가 싶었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식사는 하셨어요? 저희랑 같은 팀 맞, 맞, 맞죠? 저기서 식사하시는. 지역 어디세요?
오늘, 오늘, 오늘 깔끔하게 나왔네.
어제, 어제 좀 지저분했죠? 아니, 어저께 뭐 일하려고 온 것도 아니라 중간에 잡힌 거나 마찬가지고.
그래?
어제 아침에 어, 약초 캐러 가는 길에 앞에 소장님이 계시길래 그냥 인사드리고 일, 일거리, 일, 일감 있나?
예, 예. 아, 아, 아.
근데 이제 또 해병대 선, 선배시더라고요.
지나, 지나가다가.
그래가지고 예, 예. 어저께 근처 여기서 면접 있었거든요. 요트 만드는 회사.